안녕하세요. 구남식 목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풍랑이는 밤의 고백이라 정해봤습니다. 성경에는 풍랑이란 말이 제법 많이 나오죠. 마태, 마가, 누가 이 공관복음에도 여러 번 나오고 사도행전에도 나오고 요나서에도 나옵니다. 풍랑이란 말은 시련, 고난, 훈련, 연단을 뜻합니다. 여기 나오는 풍랑의 공통점은 풍랑은 누구에게든지 다가온다는 거고 예기치 않을 때 다가온다는 거고 또 풍랑을 맞을 때는 누구나가 힘들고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린 시시때때로 예기치 않게 다가오는 풍랑이란 사건을 삶 속에 흔히 일어나는 사건으로 보지 말고 신앙의 눈으로 접근해 보자는 겁니다. 왜 풍랑이 일어났을까? 이 풍랑이 나에게 의미하는 게 뭘까? 이 풍랑 속에서 나는 하나님의 어떤 뜻을 바라볼 수 있을까? 이런 물음을 우리가 스스로 물어볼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먼저 오늘 본문이 쓰여지게 된 배경부터 말씀드립니다. 마태복음 14장 15절에서 21절까지는 그 유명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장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벳새다 광야에 5,000명이 모여 있었어요. 사람들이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고 배가 고파서 어쩔 줄 모를 때 한 어린 소년이 갖고 온 도시락 하나로 5,000명이 배불리 먹고 12광주리가 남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위기의 순간에 처했을 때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면 쉽게 감동하게 돼 있습니다. 자, 보세요. 한두 명도 아니요, 5,000명입니다. 게다가 정상적인 수단으로 음식이 준비된 것도 아니에요. 이건 완전히 기적이 아니면 이룰 수 없는 일입니다. 그들은 이 기적의 현장을 눈으로 똑똑히 지켜봤어요. 입으로 맛으로 느꼈고 감정과 감정을 통해서 흥분의 도가니로 빠져들었습니다. 아마 지금 같으면 야, 저분이 도대체 누구냐? 저분을 국회로 보내자. 군중심리가 동요됐을 거예요. 사실 그랬어요. 아니, 보리떡 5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다니. 저분 정도라면 우리가 먹고 마시는 문제는 염려할 게 없겠다. 맞다. 저분이 이스라엘의 왕이시다. 자, 우리 모두 저분을 따르자. 그런데 주님은 이런 소요 속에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럴 때마다 조용히 자리를 피하셨어요. 참 이상하시죠? 왜 그러셨을까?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성경을 보면 주님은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는데 그때마다 이상한 말을 하셨어요. 이 일은 너하고 나만 알자. 너는 아무에게도 가서 이런 일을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주님이 겸손하셔서 그런 겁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주님은 자신을 따르는 자들의 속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이들은 지극히 인간적이고 세상적이었어요. 저분 따라다니면 뭔가 얻을 게 있겠다. 저분의 뒤만 따라다니면 일단 먹을 건 걱정 없겠고 앞으로 출세의 길은 열린 거다. 우리 혹시 지금 그런 심정으로 교회 다니고 예수 믿고 있는 건 아닙니까? 왜 주님이 그 자리를 피하셨겠어요? 왜 한적한 곳을 찾으셨겠습니까? 너희들은 날 병이나 고쳐주고 너희들의 배고픈 요구 조건이나 충족시켜주는 사람으로 잘못 오해하고 있구나. 주님 이걸 염려하셨어요. 참으로 괴로웠습니다.
주님은 무엇보다도 가장 가까이에 있는 제자들을 봤어요. 모두가 한결같이 신났어요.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 예수 외쳐댑니다. 우쭐했어요. 이런 사람들에게 흔히 일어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I am something special이라는 거예요. 나는 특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는 적어도 이런 분을 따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이 자신을 알리실 때는 내가 something special일 때가 아니라 nothing special일 때입니다. 내가 최고가 아니라 내가 형편없는 존재라는 걸 깨달을 때, 그때 조용히 다가오시는 겁니다. 제가 과거 한국에서 새롭게 하소서 공개 방송을 할 때 수백 명이 모였어요. 그 많은 무리들 앞에 손을 들고 스탠바이 큐 하면 시그널 뮤직이 흘러나오고 사회자인 곽규석 고은아 씨가 안녕하세요 곽규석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은아입니다. 이러면 우레와 같은 박수가 울려 퍼져 나옵니다. 저는 그때 행복했어요. 신이 났어요. 인기가 있었어요. 그땐 하나님 날 제일 사랑하는 줄 알았어요. I am something special인 줄 알았습니다. 허나 주님은 그때 조용히 내 곁을 떠나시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로부터 강사인 4번 변하고 이젠 은퇴 목사로 아무 대중도 없는 카메라 앞에 섰을 때, 아, 나는 지극히 보잘것없는 존재로구나. I am nothing special이라는 걸 고백합니다. 이제야 비로소 조금이나마 주님의 그 괴로운 심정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벳새다라는 이 광야의 자리는 떠나고 싶은 자리가 아닙니다. 한없이 머물고 싶고 즐기고 싶은 자리예요. 이곳엔 꿈이 있고 낭만이 있고 삶의 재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22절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여기 보면 즉시라는 말이 있고 재촉하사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건 강조하는 말이에요. 너희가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 짬에 깊이 빠져 있느냐? 어서 빨리 그 자리를 털고 일어나거라. 어서 빨리 장소를 옮기라는 겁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가버나움이에요. 문둥병자들이 살고 귀신 들린 자들이 살고 가난한 자들이 기다리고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요? 바다 한복판에서 풍랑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참 사람 고민되게 만드는 순간입니다. 이 바람이 벳새다에서 가버나움으로 분 게 아니라 반대로 가버나움에서 벳새다로 분 거예요. 벳새다는 떠나기 싫은 곳이에요. 또 바람까지 가고자 하는 방향과 반대로 불고 있습니다. 뱃머리만 돌리면 자동적으로 벳새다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때 제자들이 뱃머리를 돌렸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들은 예수님의 신적인 모습을 발견할 수 없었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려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면 이상하게도 풍랑을 만납니다. 바람은 언제나 하나님 쪽으로 불지 않고 세상 쪽으로 붑니다. 만일 우리가 세상 쪽을 따르고자 한다면 그 길은 언제나 넓고 쉬워요. 바람 부는 대로 가면 되고 그렇게 힘들게 노젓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신앙의 길은 항상 갈등과 번민의 길에서 한쪽을 선택하게끔 돼 있어요. 벳새다냐 아니면 가버나움이냐, 순종이냐 아니면 내 멋대로의 생활이냐. 풍랑 속에 있는 제자들이 번민 가운데 택한 길은 순종이었습니다. 그래, 가보자. 그곳이 가버나움이건 어디건 간에 주님이 가라고 명하신 곳이라면 한번 싸워서 이겨나가자. 신앙은 싸우는 거예요. 정면 돌파하는 거예요. 가다가 설사 배가 파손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가보는 거예요. 설사 내 자존심이 구겨지고 내 명예에 데미지가 난다 할지라도 한번 가보는 겁니다. 저는 풍랑 속에 숨어 계시는 주님의 모습을 찾아봤습니다. 대체 그때 주님은 뭘 하고 계셨을까? 제자들이 바다 한복판에서 풍랑을 만나 파도와 씨름하고 있었을 때 주님은 뭘 하고 계셨을까? 23절입니다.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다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주님은 우리가 풍랑을 만나 고생하고 있을 때 산에 올라가셨다는 겁니다. 기도하러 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33년의 생애를 수모의 인생, 고난의 인생을 살으셨어요. 근데 정작 그 고난의 내용을 살펴보면 자기 자신에 대한 문제보단 모두가 다 수난받는 제자의 삶, 그리스도인의 삶을 염려하셨습니다. 주님은 모든 걸 알고 계셨어요. 아버지여, 내가 죽어 하늘로 올라가면 남아있는 저들은 순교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데 저걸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주님은 자신의 죽음보다는 두고 가는 제자들에 대한 염려가 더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중보기도 가운데 가장 주님의 심정을 잘 나타낸 부분이 요한복음 17장 11절 이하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16절 보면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저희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이 말은 우리가 세상에 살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에요. 주님이 고민하시는 건 이런 거예요. 너희들이 세상에 속해 살지만 너무 세상 속에 깊이 빠져서 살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참으로 고민이 많습니다. 갈등이 많아요. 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다 영과 육의 갈등인 거예요. 몸은 세상에 있는데 영은 하늘나라를 사모하니 갈등이 없을 수 없는 겁니다. 자, 주님이 제자들을 바다 한복판으로 내보내셨어요. 한창 깔깔대고 좋아하고 한창 우쭐해져서 거들먹거리는 그들을 바다로 급히 내모셨습니다. 왜냐? 세상 너무 좋아하지 말라. 세상 너무 사랑하지 말라. 지금은 좋아하지만 이렇게 좋아하는 것도 잠시일 뿐 장차 너희들에겐 무서운 환난이 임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저들이 겪고 있는 바다 한복판의 풍랑은 쓸데없이 겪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이런 것쯤은 이겨나가야 장차 그보다 더 심한 고난도 이겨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주님으로서는 가슴 아팠어요. 과연 저들이 잘 이겨낼 수 있을지, 과연 잘 싸워 이겨나갈 수가 있을지. 마치 철부지 아들을 전쟁터에 보내는 것 같은 심정이었어요. 주님은 외로웠습니다. 고독했어요. 그래서 아무도 없는 산속에서 찬이슬 맞으며 밤새워 그들의 이름을 놓고 기도하신 겁니다. 또 그 다음 25절 보세요. 주님은 기도만 하시고 계신 게 아닙니다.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주님은 고통의 현장 속에 찾아오셨습니다. 이들은 초저녁부터 새벽 서너 시간까지 무려 8시간 이상을 풍랑에 시달리며 애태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면 두 가지 놀라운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바다 위로 걸어가는 초자연적 현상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은 저들의 고통, 저들의 아픔을 이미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이 동일한 기사가 마가복음 6장 49절에도 나오는데 여기를 보면 예수께서는 밤이 깊고 캄캄하여 아무것도 안 보이는 시간인데도 그들이 고난당하는 현장을 보고 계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 이 대목을 읽을 때마다 언제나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주님은 침묵만 지키고 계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때가 되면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더 이상 견디기 어려울 때, 밤새도록 역풍과 싸우느라 지쳐서 용기와 기력을 다 잃어가고 있을 때, 바다 한복판에서 파산의 위기에 처했을 때 찾아오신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인생의 깊은 밤중에 찾아오십니다. 환난과 고통의 깊은 밤중에 찾아오십니다.
야곱이 에서를 피해 도망나와 황량한 들판에서 겁먹고 쓰러져 있을 때 찾아오셨습니다. 욥이 만신창이가 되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아 완전히 탈진하였을 때 찾아오셨습니다. 엘리야가 기운을 잃고 쌀이나무 밑에 쓰러져 잠들었을 때 찾아오셨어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있던 깊은 밤에 주님은 찾아오셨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인생의 풍랑을 만나 시달리고 있는 나의 절박함을 내려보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시라는 걸 확인시켜 주셨어요. 27절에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얼마나 정겨운 음성입니까? 주님이 우리를 무작정 바다로 내모시는 거 아니에요. 아무리 사방이 캄캄한 절벽이라 할지라도 피할 길은 있는 거예요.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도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건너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네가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너를 침몰시키지 못할 것이다. 네가 불 속을 걸어가도 그을리지 않을 것이며 불꽃이 너를 태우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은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시는 내 인생의 보호자, protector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주님과 베드로의 극적인 만남의 장면입니다. 베드로는 성품이 급해도요, 참으로 단순하고 순박한 사람이에요. 그 칠흑 같은 밤중에 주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거예요. 모두 놀랬습니다. 유령이 걸어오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먼저 말을 걸어오시는 거예요. 안심하라, 나다. 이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나올 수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저도 주님 곁으로 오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그래? 그럼 와라. 이게 지금 단순한 대화의 내용인지 아세요? 아직도 풍랑이 일고 있어요. 아직도 파도가 심하게 배 안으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바다가 잠잠해진 건 32절에 나타난 대로 주님이 배 안에 타고 나신 그 이후입니다. 지금 베드로는 풍랑이 있는 파도를 걸어오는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풍랑이 눈에 보이지 않고 주님이 눈에 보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물속으로 뛰어들었어요. 그리고 물 위를 걸어갑니다. 이건 완전히 무아의 경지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때 만약 초시계가 있어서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걸어간 시간을 재봤다면 아마도 몇 초의 순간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 다른 제자들의 외치는 소리가 그의 귀에 들려옵니다. 어? 저 사람이 물 위를 걸어가네?
사람의 소리가 들리고 파도가 눈에 보인 건 아주 순식간의 일입니다. 그럼 그렇지, 아니나 다를까. 베드로는 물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소리 우리가 많이 듣던 소리 아닙니까? 그럼 그렇지, 아니나 다를까. 이건 조롱의 소리요, 비웃는 소리예요. 내가 신앙의 한눈을 팔 때 가장 가까이서 들려오는 소리, 그럼 그렇지, 아니나 다를까. 왜 이 소리가 들리는 겁니까? 주님을 바라봐야 하는 순간에 세상 온갖 잡것에 우리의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이 어떤 순간입니까? 바다에 빠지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절박한 순간에 사람의 소리, 환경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럼 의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보이지 않고 세상이 눈에 보이는 겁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문제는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풍랑을 두려워하여 도망하는 사람, 주님 만날 수 없습니다. 풍랑을 핑계로 삼아 벳새다로 뱃머리를 돌리는 사람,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어떤 사람이 주님을 만나느냐? 풍랑이 일고 바람이 거슬려 불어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에게 내니 두려워 말라. 바로 그 음성을 들려주시는 겁니다. 제자들이 풍랑과 싸웠기 때문에 승리한 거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승리한 거예요. 그들에겐 풍랑을 싸워 이길 능력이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구한 건 풍랑과 싸워 이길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풍랑과 싸워보겠다는 믿음이었던 거예요. 요즘 제 주위에 들려오는 소식들이 다 힘들다 그래요. 제 입에서도 저도 모르게 아이고 힘들어하는 소리가 수시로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로지 주님께 손을 내미는 일이에요. 물에 빠진 사람은 손만 내밀면 됩니다. 아무리 고통스러운 절규를 하더라도 겨자씨 하나일 만한 믿음 붙들고 주님께 부르짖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18세기 말 미국이 낳은 세계적 문호 나다니엘 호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젊어서 두 권의 소설을 썼으나 그렇게 호응을 받지 못했죠. 그래서 적성은 맞지 않지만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할 수 없이 세무서에 취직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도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동료들의 경쟁의식이 날마다 그를 괴롭히고 있고 직장 상사들의 정치적 노름 때문에 그만 실직을 당하고 맙니다. 그런데 이 호손에게는 믿음 좋은 부인이 있었어요. 이 부인이 실의에 차 있는 호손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여보, 당신에겐 하나님이 계시오. 당신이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을 붙잡는다면 당신의 앞길은 열릴 겁니다. 그는 부인의 말에 힘을 얻어 다시 펜을 잡았어요. 주여, 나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나에게 인간의 진지한 사랑이 뭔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해서 시작한 글이 불후의 명작 스칼렛 레터, 좋은 글씨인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현장은 어느 땐 잔인스러울 정도로 냉혹해요. 아무도 도와주려 하지 않아요. 나 혼자 고민하고 나 혼자서 발버둥치고 나 혼자서 해결해야만 합니다. 이 싸늘하고 냉엄한 삶의 현장에서 내 손잡고 인도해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전 이 시간 주님께서 기적을 베푸셨던 오병이어의 현장과 바다에서 풍랑과 싸우는 고난의 현장을 대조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엔 주님의 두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하나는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공급자, provider의 주님이시고, 다른 하나는 우리를 돌보시는 보호자, protector로서의 주님이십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우리의 고백이에요. 아무리 때를 따라 우리에게 일용양식을 허락해 주시면 뭐하고, 아무리 우리를 위험한 순간에서 구원해 주시면 뭐합니까? 이분이 누군지 모른다면 우리는 끝없는 두려움과 방황 속에서 헤매고 말 겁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풍랑 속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손을 잡았고 그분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고백합니다. 주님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풍랑이 있는 삶의 한복판에서 진정으로 우러나오는 이 신앙 고백, 이걸 주님은 듣고 싶어 하십니다. 문제의 근원은 내게 있어도 문제의 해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난 혼자가 아니에요. 언제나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고백하기만 하면 주님은 밤중에라도 달려와 내 손 잡고 말씀해 주실 겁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이 공급자의 주님, 보호자의 주님을 늘 모시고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